고양이 간식입니다. 요거 갑오징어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요 육포, 육포를 이렇게 좀 담아 달아갖고 한번 이것도 채비도 해 놓겠습니다. 요것도 저는 할 때 어, 조금 편하게 요 고무줄로 이렇게 감아 가지고 진행을 좀 합니다. 요거 자, 이렇게 육포를 육포를 달았어. 어, 고무줄로 아주 칭칭 감으면 요것도 아주 뭐 이렇게 철사보다 네, 더 아주 단단하게 잘 지탱하고 있더라고요. 네. 이렇게. 어우, 좋네요. 반은 또 이렇게 잘라가지고. 네, 최종 채비는 하나는 고양이 간식, 하나는 육포, 이렇게 채비했습니다.